제가 단체 컨텐츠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딩굴이랑 유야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음. 그지 그지.
분명히 안 친한 멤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
맞죠?
그러면 삐삐 언니는 또 안 친한 멤버.
홍딩굴이요. 어, 온유야요.
제일 어색하다 싶은 멤버.
다 친한데 그 중에서는 아니야 언니?
나이 차가 나긴 하지.
어. 소리야.
안아주세요! 눈을 떠주세요!
어! 좋아요!
하나, 둘, 셋. 친해져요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아이자. 몇 번이야?
오!
좋았네. 잘해보자.
네.
<laughs>
저희 잘, 잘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잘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같은 팀끼리 일단 서주시면 되겠고요.
아, 네.
상금 얘기 들으셨나요?
네. 백만 원이야!
그냥 나이를 맞추시면 사, 삼,
서른넷! 정답!
삼, 이, 일 하면 카운트 시작할게요. 시작!
얘하고 해주시면 안 돼요?
탈락!
아니, 여기, 여기 빼고 성공!
어, 뭐야? 아니!
좋습니다.
뭐야? 와, 이거
진짜.
여기 다 올라갔잖아. 여기 다 올라갔잖아.
최대한 짧게 넘겨주셔야 됩니다.
조금은 유나 씨가 좀 빼빼로게임 해보신 적 있어요?
오케이.
처음 해봐요.
아니, 비방으로도요?
비방에서 이거
<laughs> 자, 준비됐어요?
가까이 올까?
이거 아,
우리 좀 더 가까이 올까?
일단 블리팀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!
좀 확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너무 짧은데? 와, 진짜 짧아!
와, 아니 고개를 왜 이렇게 돌려요?
아니, 여러분!
<laughs> 서로 막 그냥 아주 안달이 났는데요? 왜 이렇게 상기돼 있어요, 표정이?
와.
블리씨.
아, 느낌이 느껴졌어.
<laughs>
어떻게 했어?
아니 근데 아랫입술이 닿았어요.
아.
예? 잠시만, 블리씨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어요?
아, 나 왜 우결 충돌이 생기는지 알았다.
<laughs> 킹감만 왜 이렇게 상기돼 있어요?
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?
자, 여기 이렇게 있고.
아니 아까 은지가 내가 갈게 이러는데
빼빼로 하기 전에
빼빼로게임 해보신 적 있나요?
촉촉하게 방송에서요?
네.
아니요.
비방에서는요?
비방에서요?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 둘이 도전 외쳐주시면 됩니다.
너무 아니야?
근데 언니 나 못하겠어. 눈 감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?
어, 다리는 왜, 왜 낑겨 넣어요? 다리를 이렇게. 자, 갑니다.
오.
어, 다나양 존나 설렌다.
안 보인다.
어.
이게 확실히 블리 언니.
아, 저희는 안 닿았거든요.
아, 뭐야 근데 맛있다. 안 닿았어요 저희는.
그리고 이거 앵간하면 카메라 이렇게 좀 보이게 해주세요. 왜냐면 너무 안 보이면 치팅할 수도 있으니까.
어머 어머 박력봐.
자, 도전 외쳐주세요.
도전해.
설레는 키 차이. 표정 뭐야?
아니, 잠시만요. 갑자기.
어? 언니 좋았어.
아니 없어. 왜?
언니 좋았어는 뭐야?
예?
뭐라고?
언니 좋았어 이러고 장지수 지금
네?
누나네요.
너무.
전 팀이 얼만큼 짧게 했는지.
아니 안경은 왜 벗어요?
이렇게 해야.
하던 대로 해요.
어머!
잠시만요.
얼굴에 집중, 얼굴에 집중이 안 돼.
지 혼자 손을 묶어놔.
그러니까.
뭐 하는, 뭐 하는 새끼야 이거.
아 집중이 안 돼. 몰입했어. 아, 자기 혼자 숙여.
시작!
할게요. 근데 너 너무 멀리 있는데.
어, 입술이 너무 거하게 닿았는데요? 여긴 그래도 생각보다 깁니다. 생각보다 길어.
죄송한데 이거 친해지길 바래 맞아요?
아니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게 불리한 이렇게 돼서 유은 언니 팀 승!
맞습니다. 와!
내가 다 먹었는데?
승자의 특권이 있습니다. 빼빼로 한 번 더 먹기!
와! 빼빼로 한 번 더!
앵콜 공연입니다.
네, 그걸 거기.
와, 속 이렇게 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아, 쫑아리 저런 거 처음 봐요, 진짜. 네.
그러니까 너
자꾸 넣었다 뺐다.
고개를 꺾어.
잠시만. 어머 어머 어머.
아, 아니 진짜 좋아해?
아...
아, 오빠 얘.
안 되겠다. 좀 하나 비켜봐.
아니, 너무.
그러면 다음 게임 바로 가볼까요?
네.
네. 시작. 한 칸만, 한 칸만. 천천히.
블리님. 어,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. 이거는 이 분 동안 제가 진짜 들리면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.
예.
오야! 베이비!
노래 무슨 노래예요?
뭐라고요? 오, wow! 오, wow!
와, 뭐, 뭐라고? 나 왜?
Go!
오케이. 나 왜?
언니 다른 말, 어, 다른 말. 단아냥 별명. 어? 단, 아, 양, 별명. 단아냥 별명. 박준금. 아니야. 단, 아, 양. 민장.
어, 정답!
오케이, 정답.
정답, 정답!
어? 오메김. 오빠김. 오메김. 어? 오메김.
자, 이 점 획득했습니다.
친한 척하지 마.
글쎄요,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마지막 팀 출발!
베스트 비제이 말고 팔십. 너!
너 말고?
너! 베스트 비제이 말고! 백이십. 너! 무슨 비제이야! 너 무슨 비제이야! 너 무슨 비제이냐고! 너! 베스트 비제이 말고 너 뭐냐고! 그게 뭐야, 김봉준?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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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안 되네.
실패!
네, 이거 짜장면 먹기 게임을 하는 건데.
야, 이겼다.
야, 이겼다.
아니다. 이게 좋다고?
아, 이 시간이 진짜.
촉수 이제 입으로 들어가는 거 봤는데.
아, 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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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.
아이고.
네.
삐삐 딩굴팀 영 개, 윤종알팀 네 개,
또? 또 당신입니까?
어.
안양 의학팀 두 개, 그리고 블릿 유야팀 한 개.
즐기자 마인드. 와.
이거는 근데 좀 차분하게 가는 게임이에요. 마무리 게임이다 보니까.
네.
네.
제가 연기 전공을 하면서 연기 수업으로 실제로 들었던 건데 눈으로 말하고 맞추기입니다.
오.
눈으로 말해요.
그쵸? 처음에는 일단 가려줄 거예요. 나 너 싫어야.
네.
가려주고 있다가 하나, 둘, 셋 하면 열어서 눈을 봅니다. 삼십 초 동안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면 되거든요.
와.
정답! 나 너 좋아. 아. 이러면 땡인 건가요?
네, 땡입니다.
아, 예.
자, 삼 초 뒤에 시작하도록 할게요. 주시면 돼요.
부담스러운데요?
집중해 주셔야 됩니다.
하고 있는 거야?
끝! 자, 의학이 정답 말해주세요.
정답. 나 너 좋아해? 정답! 맞아? 맞아? 왜냐면 언니가 눈으로 약간 자기 가리키고 너 하고서 약간 부끄러운 표정을 지었어.
약간 이런 게임이에요, 여러분.
와?
이게 마무리 게임으로 차분하게 마무리하려고.
어려운데? 식곤증.
정답 부엉이.
끝! 정답 말씀해주세요.
고생 많았어. 잘하고 있어? 넌 잘하고 있어. 약간 이런 느낌.
고생했어? 정답입니다.
와! 나 눈치 빠르잖아.
오늘 너무 정직했다.
제가 준비한 게임은 다 끝났고,
어, 그러면 이제 최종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삐삐 딩굴팀 두 개!
예, 고생했다.
수키 쫑알팀 아홉 개! 안양 의학팀 여섯 개! 블리 유야팀 한 개!
유은 언니랑 쫑아리가 일 등으로 백만 원 상금을 가져가게 됩니다.
와.
이거는 배신이고 이거는 같이 가자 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눌까요, 여러분?
근데 백만 원 큰 돈입니다.
큰 돈인데 만 개로.
근데 저희 둘 다 배신이면 어떻게 돼요?
너무 눈을 감.
둘 다 배신이면 나눠드립니다.
배신이면요? 어, 자! 고르셨으면 눈을 감고 카드를 손에 쥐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카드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!
진짜?
이래서 오늘 쫑알 백만 원 획득했습니다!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니 언니!
아니야, 너라도 먹어. 너라도 먹어.
어! 아니 언니 그게 아니라.
어때요? 좀 친해진 것 같아요?
네! 아, 여기 빼고요.
음. 그...
음, 음, 음.